그때의 오한장 제목이 여호와의 거룩한 집에 거주하는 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시편 25편은 원래 성도들이 성전에 예배하러 들어가며 자신을 점검하고 새롭게 하던 지혜의 노래였습니다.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고 예배하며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들의 특징은 이웃에게 유익을 끼치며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지혜의 찬송은 성전에서 예배할 때뿐만 아니라 어디에서나 부를 수 있었습니다. 성도들은 이 시편으로 시로서 찬송하며 이웃의 명예를 지키고 의롭게 살아갈 때 하나님께 나아가서 보호를 얻는 길이라는 위로를 받고 있었습니다. 이 시편은 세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로 1절에서 누가 여호와의 장막에 거주할 수 있는가 하고 여호와께 질문합니다. 둘째로는 2절부터 5절로 해서 시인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대답합니다. 남에게 유익을 주는 의로운 삶을 사는 자들이 여호와와 함께 산다고 답합니다. 셋째로 5절에서 이러한 삶을 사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않을 것이라는 하나님의 복을 약속하신 것을 시인 자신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누가 여호와와 함께 거하는지 1절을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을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이까. 여호와여 하고 여호와 하나님께 묻고 있습니다. 장막은 법궤가 있는 천막, 그 당시의 성막을 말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거룩한 산은 예루살렘 성이 있던 시온산 위의 성전을 말하고 있습니다. 성막이라 성전은 하나님이 백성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사람의 눈에 보이도록 만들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집에 산다는 것은 비유적인 표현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만나서 친교하고 또 하나님께 보호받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성도는 성전에 갈 때뿐 아니라 어디에서나 하나님과 친교하고 하나님의 보호를 받으며 하나님의 집에서 살아갑니다. 힘들 때에만 피하는 여호와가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 계속 여호와와 함께 살아가기 위해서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는지를 묻고 있습니다. 이 성도는 사람의 도움을 청하지 않고 있습니다. 매일 하나님을 만나서 친교를 나누기 위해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합니까? 라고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의 깊은 소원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아까 두 번째 단락으로 말했던 여호와의 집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 이웃에게 유익을 주는 사람이다 라는 제목으로 한번 또 살펴보겠습니다. 2절부터 5절 앞부분까지입니다. 같이 한번 다시 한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의 진실을 말하며 그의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고 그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존대하며 그의 마음에 서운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하지 아니하는 자이니. 다시 여호와여 하고 여호와께 질문한 시인이 다시 대답하고 있습니다. 2절에서 5절의 대답은 11개나 된다고 합니다. 4절에 버림받은 자를 멸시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를 존중하고는 같은 것을 다르게 표현한 것이니까 전체로는 이 대답이 10개로도 두 개를 같이 생각한다면 10개로도 볼 수 있겠습니다. 십계명을 생각하게 합니다. 그런데 이 모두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우리 삶의 경건의 생활 가운데 나타나야 하기 때문이라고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나타내는 말과 행동에 대해서 2절에 자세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집에 거하는 사람은 주신 언약대로 말씀대로 서로 해를 주지 않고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정직하게 행하는 자는 온전하게 걷는다는 의미입니다. 온전하다는 것은 하는 행동이 하나님 앞에서 불순물이 없이 순결하고 거룩하게 걸어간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집에 거하는 사람은 사람에게 의롭게 행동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말을 할 때 거짓을 말하지 않고 진실말을 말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의를 시행하는 것도 하나님이 먼저 의롭다 인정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의 특별한 관계가 바로 이 의로움입니다. 하나님과의 특별한 관계를 맺었기 때문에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의 의로움을 나타낼 수 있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다. 시편 14편 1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말하지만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은 마음에 하나님에 대해 신실한 믿음의 고백이 먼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말할 때 거짓말하지 아니하고 진실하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집에 들어온 성도는 온전함과 의로움과 신실함이 그의 인격 속에 또 삶 속에 나타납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 나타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당신께 가까이 나아올 수 있도록 해 주십니다. 자, 그 다음으로 이 단락에서 이웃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말과 행동에 대해서 3절에 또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집에서 하나님의 성품을 나타내는 성도는 말이나 행동에서 이웃에게 해를 끼치지 않습니다. 그의 혀를 하나님이 언약의 말씀에 명하신 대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십계명 9계명에서 말한 대로 이웃을 해하려고 법정에서 거짓으로 증거하지 않을 뿐 아니라 보통 생활에서도 이웃을 나쁘게 비방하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비방한다는 것은 그의 혀로서 정탐, 스파이한다는 뜻입니다. 다른 사람이 감추고 싶은 것을 몰래 몰래 알아내려 하지 않습니다. 그 말이 사실이라고 해도 그 사람 몰래 다른 사람에게 나쁘게 말해서 피해를 주는 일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의 이웃을 훼방하지 않습니다. 그의 이웃에게 모욕적인 말을 들어올리지 않습니다. 누가 자기 이웃에 대한 나쁜 말을 하면 귀를 솔깃해서 그래? 정말? 이렇게 관심을 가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나쁜 소문이 돌지 않게 합니다. 이웃의 명예를 나쁘게 하거나 모욕적으로 느낄 그런 말을 다른 사람에게 전하지 않습니다. 사람을 세워주는 데 유익이 되고 듣는 사람에게도 은혜를 끼치는 말을 합니다. 사람의 명예는 돈보다 더 귀한 것이므로 그것을 귀하게 지켜줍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하나님과 성도를 귀하게 여긴다는 것입니다. 4절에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집에 사는 사람은 하나님이 사람을 평가하듯이 양심적으로 바로 평가하고 대우합니다. 같은 믿음을 가진 성도를 존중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귀하게 높입니다. 개역성경에 망령된 자는 하나님께 버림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고 계속 악을 행하는 자들은 하나님이 버렸습니다. 이 시인은 하나님이 버린 사람을 멸시하고 인격적으로 모독하는 것은 아닙니다. 죄인들도 인권을 존중해야 합니다. 악한 삶의 방식을 멸시합니다. 악한 일을 하여 하나님께 버림받은 사람과 친해져서 이익을 보려고 하는 것은 간접적으로 하나님을 조롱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집에 사는 성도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를 존중하고 영광스럽게 높입니다. 참된 믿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성도들이 세상의 기준으로 초라해 보이고 그래서 무시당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고난받고 무시당하는 믿음의 형제 자매들에 대해 우리도 무시하고 멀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옛 성도들은 핍박을 받아 감옥에 갇힌 성도들과 계속 친해지고 그들을 돕다가 재산을 빼앗기는 것도 기쁘게 생각한 것을 본받읍시다. 우리는 누구와 친해지는가를 통해 하나님을 향한 경건과 사랑을 나타내야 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집에 사는 성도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바꾸지 않고 지켜냅니다. 우리는 결혼식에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했기 때문에 희생이 되더라도 부부 사랑에 헌신하는 것입니다. 유아 세례식에서 맹세한 것을 어기지 않고 가정에서 신실하게 읽고 기도하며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합니다. 한 교회의 교인이 되고 목사가 되는 것도 세례식과 이명을 통해 맹세한 것이므로 해가 되더라도 신실하게 예배에 참여하여 성도들을 믿음으로 세워나갑니다. 이 모든 약속에 신실해야 되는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와 맺은 언약에 신실하게 계속 은혜를 내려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언약에 신실하고 이 모든 약속을 신실하게 지킬 때 우리가 우선 손해를 보는 것 같아도 모든 것을 섭리하시는 하나님, 그분을 전적으로 신뢰하기에 그가 나의 몸과 영혼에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실 것을 조금도 의심하지 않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경제 생활에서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고 이익을 주는 것을 표현했습니다. 5절 초반에 나오죠. 하나님의 거룩한 집에 사는 성도는 경제 생활에서 다른 사람에게 손해를 주지 않고 이익을 주려 애씁니다. 하나님은 구약교회 성도들이 가난한 성도들에게 생활비를 위해 돈을 빌려줄 때 이자를 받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돈을 빌리는 사람이 그 이자 때문에 생활이 어려워지고 노예가 되는 경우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요즘도 빚을 잘못 내어 신용불량자가 되는 일이 얼마나 허다합니까? 성도도 사업을 하는 사람에게 투자하여 이윤을 얻는 것은 정당합니다. 저축하여 이자를 받는 것도 정당합니다. 그러나 장애가 있거나 특별한 어려움 때문에 생계가 힘든 성도들을 위하여 교회가 함께 헌금하고 그들의 생활을 돕는 것은 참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에 합당한 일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성에 사는 성도는 뇌물을 받고 무지한 사람에게 부당한 증언을 하거나 손해를 끼치는 일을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새로운 나라에 사는 성도는 모든 사람에게 경제적 해를 끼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유익을 주어야 합니다. 특히 가난하고 친척이나 아는 사람이 없는 사람을 도울 뿐 아니라 그들이 경제적으로 자립하여 자신들의 직분을 다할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하겠습니다. 주님이 재림하실 때에 이 땅에 장애인과 가난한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육체가 건강하게 태어난 우리 모두는 땀 흘려 일해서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을 정도로 돈을 벌고 저축해야 할 사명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의 어린아이들도 부지런히 식사하고 또 건강해져서 품위 있는 직업을 가질 수 있도록 열심히 공부해 나가는, 준비해야 되는 사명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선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집에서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다는 마지막 5절의 마지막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순결하게 살고 말로서 행동으로서 이웃에게 유익을 주는 삶을 사는 것은 쉽지 않고 힘든 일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집에 사는 성도들은 말로서 이웃을 비난하려는 유혹도 생길 수 있습니다. 약속을 지키며 손해보기보다 차라리 약속을 어기고 싶은 유혹을 받을 때도 있습니다. 이 유혹과 수고를 이기고 거룩하게 살아가는 삶을 하나님은 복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을 성도는 고백하며 믿는 것입니다. 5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일을 행하는 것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시편에서는 성도들이 흔들리고 시편 13장 4절에 나오는 표현인 흔들리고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도움을 구하며 탄식합니다. 의인에게는 고난이 있을 수 있습니다. 진실을 말하기 때문에 손해를 볼 수도 있습니다. 세상에 영향력 있는 사람과 친구가 되기보다 부족함이 있어도 성도들과 친구가 되기 때문에 세상적 도움을 적게 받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의인의 요동함, 흔들림을 영영이 허락지 아니하시리로다라고 시편 55편 2절에서 22절에서 약속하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 1절에서 말씀하셨듯이 성도는 여호와의 장막에 여호와의 거룩한 산에 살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 눈물 골짜기 같은 세상에서 당하는 어떠한 악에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실 것을 조금도 의심하지 않습니다고 이 시편 저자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성도를 굳게 붙드셔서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살아갈 힘을 주고 계십니다. 이웃에게 말로 피해를 주지 않고 덕을 세우는 말을 하도록 우리에게 힘을 주고 계십니다. 이웃에게 물질의 피해를 주지 않고 오히려 가난한 사람을 도울 수 있도록 우리에게 물질을 채워주시고 계십니다. 악한 자와 친구가 되려 하기보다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성도들을 격려하며 교회를 세워가는 일에 힘을 주시고 계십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정직하고 이웃을 향한 선한 일을 계속 살아갈 때, 선한 삶을 계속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와 더 가까이 하시겠다고 약속해 주고 계십니다. 계속하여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와 거룩함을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에베소서 4장 24절에 말씀하고 계시고 우리를 계속 격려하고 계십니다. 또 주 예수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궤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에베소서 6장 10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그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가는 것이 마귀를 이기고 승리하며 영원한 하나님의 집으로 나아가는 가장 안전한 길임을 우리가 기억하며 살아나가야 되겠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성경 말씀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15편 말씀을 처음부터 다시 한번 읽고 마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이까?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의 진실을 말하며 그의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고 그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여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존대하며 그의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운지라도 권하지 아니하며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하지 아니하는 자이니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이 시간 함께